네, 안녕하세요, 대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그 저번 시간에는 이제 그, 저, 그 무릎 보호, 산행을 하면서 트레킹 하면서 무릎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친절하게 알려주셨는데요.
네. 예, 예. 네.
벌써 올해 이제 이번 열 번째 저희 트레킹 스쿨 방송인데 마지막 회이기도 합니다. 예, 오늘은 이제 엄홍길 대장님의 전문 분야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네.
예, 고산 등반인데요.
네, 네. 네.
고산 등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네. 네.
뭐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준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먼저 그 고산 등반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먼저 좀 부탁드릴게요.
네, 고산 등반이라 그러면 말 그대로 이제 높은 산을 오르는 그 행위인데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육천, 칠천, 팔천 미터.
네, 육천.
어, 예, 그런 산들이 있는 지역이 보통 이제 히말라야가 대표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안데스 산맥, 그리고 이제 알, 어, 천산 산맥, 그 다음 알래스카, 이런 지역에 이제 공고하게 분포가 돼 있는데요.
네. 네.
최근에 이제는, 최근에는 뭐 꼭 그, 그 높은 그 육, 칠천 미터, 팔천 미터 그런 산만의 고산 등반이라고 하기보다도 삼천 미터든 사천 미터든 오천 미터든 그럼 낮은 산들이라도 어떤 지리적인 특성이나 기후 변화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런 산도 또 고산의 등반의 또 행위로 어, 해야 되지 않냐라는 그런 또, 또 견해들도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고산 등반의 어떤 방식이 또 이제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 가장 보편적인 것이 이제 이게 캠프를, 전지 캠프를 하나하나 캠프 원, 캠프 투, 캠프 쓰리, 캠프 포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캠프를 구간 구간별로 나눠서 이렇게, 이렇게 설치를 하고서 정상을 가는 그런 식으로, 그래갖고 좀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물자를 수송하고 이렇게 하면서 등반을 하는 어떤 극지법적인 어떤 등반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떤 고수에 대한 적응력이라든가 그런 부분, 적응력이며 체력이라든가 기술력이라든가 그런 것 부분이 완벽하게 월등하게 딱 갖춰졌을 때는 이제 뭐 배, 예를 들어 베이스 캠프에서 최단 시간 내에 정상까지 한 번에 one push 돼가지고 올라가는 어떤 그걸 이제 알파인 스타일의 어떤 등반이라고 하고, 또 이제 그 뭐 그 팔천 미터 이런 산들을 무산소로 단독으로 올라가는 그, 그 단독 그 고봉 등정 이런 것도 있고요.
네네. 네, 여러 가지 종류가 있네요. 근데 언뜻 말씀하신 것만 들어서면은, 들어봤을 때는 굉장히 뭐 아무나 쉽게 할 수 있는 건 정말 아닌 것 같아요.
네네네.
많은 준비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 걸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떤 거 좀 조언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네네. 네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 준비하는 과정이 다 있거든요. 우선 이제 국내 같은 데서 저희가 이제 그 대상지를 선정해야 되겠죠. 대상지를 선정할 때 우리가 오를 산이 어떤 산인가, 우리가 도전할 산이 어떤 산인가.
네,
한 예를 들어서 이제 에베레스트는 에베레스트를 뭐 내년 봄에, 이천십오 년 봄에, 봄 시즌에 뭐 몇 명의 대원 몇 명, 다섯 명의 대원이 가고 싶다. 에베레스트 이제 그 오르는 루트가 이제 여러 루트가 있는데, 그럼 이제 그 나라 그 정부의 사전에 그 관광성이라든가 관광청이 있어요. 등산이라든가 이 산악 분야 쪽 관장, 관장하는 그런 분야가 그 부처가 있는데, 거기에다 이제 사전에 입산 수속 절차를 이렇게 서류를 작성해서 작성해서 접수시킵니다.
네네, 네.
그 다음에 하는 절차는 이제 그 입산료를 내죠.
아, 입산료가 따로 있나요?
입장료. 그렇죠.
예.
입산료가 있어요. 팔천 미터급 얼마, 육천 미터급 얼마, 뭐, 인원수에 따라 또 금액이 또 틀려요. 한 명 추가당 얼마씩.
네.
에베레스트 같은 경우는 상당히 비싸죠, 그게. 예, 예.
아, 그래요. 어느, 얼마, 보통 얼마 정도 하고 한다고 하면 될까요?
보통 그, 이게 이제 에베레스트가 이제 그 <clears throat> 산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절반은 네팔, 절반은 중국령 이렇게 두 개 과를 이렇게 걸치고 있는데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중국 쪽으로 올라가는 그 루트가 있고, 네팔 쪽으로 올라갈 때하고, 이 정부에 대한 돈이 좀 가격 차이가 있어요.
음, 나라마다 틀리군요, 그게.
예, 많이 차이가 납니다.
예.
아, 많이, 많이 차이가 나는데, 특히 네팔 쪽으로 올라간다고 했을 때, 한 다섯 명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육, 칠천만 원을 내야 돼요.
육, 칠천만 원이나.
예, 그런 정도의 돈을 내야 됩니다.
음,
그래야지 거기에다가 이제 올라가는 그 이런 허가서가 하나 나오는 거죠. 종이 한 장.
네.
허가서가 있어야지만 올라갈 수 있는 자격 요건이 갖춰지는 겁니다. 그럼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그런 어떤 절차를 밟고 난 다음에 대원을 구성돼 있으니까 대원들이 이제 훈련을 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우리 가까운 상고산이나 인수봉 같은데 이런 데서 이제 그 암장을 이렇게 암벽 훈련 같은 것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설악산 같은 데는 그 아주 뭐 빙벽이라든가 기술적인 등반 위주로 그 암롱 릿지 등반이라든가 이런 기술적인 등반을 할 때 이제 설악산 가서 그런 등반을 많이 하고, 또 이제 한라산 같은 데는 거기 눈이 많이 오잖아요.
음, 인수봉. 네. 네네. 음, 음, 그렇죠. 눈이 많이.
적설량이 많지 않습니까?
네.
히말라야가 이제 아무래도 많이 그 눈하고 어떤 눈에 적응 훈련을 해야 되니까, 눈에 관련된 훈련을 해야 되니까, 한라산 가서는 이제 눈 관련된 거기 설상 훈련들을 거기서 다 하죠.
그 공원별로, 그 산별로 그게 틀리네요.
예, 예, 그렇죠.
네.
뭐 선배, 산에 따라서 그 특성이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저희가 이제 거기 가서 대상지를 정해놓고 훈련들을 하고 그러죠.
네.
이천이 년인가요? 그 이천 년도인가요?
아, 이천 년도? 왜요? 어디, 어디서?
그 칸첸중가라고 그 예, 세계에서 세 번째로 높은 봉우리가 칸첸중가라고.
아, 칸첸중가산이요? 예, 예, 예. 팔천오백팔십육 미터죠.
예, 예.
네.
근데 거기 이제 등반을 하시면서 한번 죽을 고비를 넘겼다고 하는 걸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뭐 유언장도 쓰셔가지고 그게 좀 네, 네네.
네네네. 예. 쓰지는 안, 안 했고, 이제 마음속에 유언장을 쓴 거죠, 마음속에.
아, 마음속으로.
마음으로. 쓸, 그건 쓸 상황이 안 되고.
예, 예. 그걸 왜 쓰게 됐는지, 뭐 그 당시의 상황이라든지 뭐 느낌 같은 걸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네. 아, 그때요? 음, 제가 칸첸중가 이 산이 말씀하신 대로 세계에서 팔천 미터 중에 세 번째로 높은 산이에요.
네.
이 산을 제가 그 구십칠 년도 가서 한번 실패를 했고, 그 다음 구십구 년도 가서 또 실패를 했어요. 근데 결국에 이제 이천 년 봄에 제가 세 번째 다시 또 이제 거기 또 칸첸중가 또 도전한 겁니다. 그때도 마찬가지고 등반 중에 칠천이백 미터 되는 지점에서 그 맨 앞에 올라가서 이렇게 앞서 올라가던 그, 그 셀파가 위를 이렇게 올려도 이렇게 앞에 이제 그 루트를 이렇게, 이렇게 길을 뭐 참다고 이렇게 왔다 가다가 위에서 얼음덩어리가 하나 떨어진 거예요. 조그만 게. 내가 순간 딱 맞으면서 놀래니까 뒤로 싹 그냥 쓰러져 버린 거예요.
음,
근데 마침 그 쓰러진데 바닥에 그냥 얼음 덩어리가 막 이렇게 얼음 조각돼 있는데 거기 이제 그냥 지금 뇌가 이제 뇌출혈이 일어난 거예요.
예. 아, 아,
그 막 올라가서 이제 딱 이 친구 내려, 끌어내리는데 벌써 몸이 완전히 이렇게 늘어졌더라고요. 딱 정신 이렇게 정신이 막 벌써 이렇게 혼미한 상태가 되고. 그리고 이제 결국엔 그 당시 그 캠프 그 쓰리에서 거기서 자다가 이제 자고서 아침에 이제 일어나가지고 이제, 이제 내려오다가 거기 결국 숨을 거두게 됐어요.
아, 일어나면
운명을 달리하게 됐죠. 그래 그걸 친구 시신을 이제 베이스 캠프까지 내리고 다시 헬리콥터를 불러서 시신을 이제 카트만두, 네팔에서 카트만두 보내고 유가족들 보고 이제 유가족들하고 저희 그 장, 단장님하고 대원하고 이제 해서 이제 장례 절차 밟게 하고, 저는 이제 베이스 캠프에서 이제 그때 고민하기 시작한 거죠. 여기서 이제 포기를 하고 내려갈 거냐, 갔다가 다음에 다시 또, 또 네 번째 또 와야 돼, 또 도전하러 올 거냐, 아니면 여기서 우리가 좀 심기일전해서 재충전을 해가지고 다시 우리 마음 다 잡고 다시 한번 한번 도전해보는 게 어떻겠냐.
올라와.
이 두 가지 갖고서 제가 이제 고민하기 시작한 거예요. 대원들하고 당시 셀파들은 이제 다들 이제 당연히 포기할 거라고 생각했죠. 아, 뭐, 대장님 돌아와 내려가자고 그러겠지. 이제 철수하자고 그러겠지. 이 상황에서 뭐 할 수 있겠냐.
음,
그때 이제 사기가 다 떨어진 상태니까.
음,
그때 제가 이제 거기서 이제 베이스 캠프에서 한 며칠을 고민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결론을 딱 내는 겁니다. 좋다. 여기서 포기할 수 없다. 우리 다시 도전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에 이제 다시 이제 등반을 재개해가지고 그 마지막 캠프에서 출발해가지고 정상을 가는데, 그때 저하고 이제 제 후배 두 명이 이제 거기 있었어요.
저하고 이제 후배 한 명하고 둘이 둘이 있는데 한참을 막 눈길을 헤치고 이제 정상을 또 올라가는데 결국엔 같이 올라가던 인도 팀들이 있었거든요. 인도 그 국경 수비대가 있었어요.
네.
국경 수비대들이 거기 이제 현지 친구가 등반을 들어왔는데 이 친구들은 정상을 같이 가 올라가다가 애들은 자기네 판단했을 땐 도저히 오늘 정상 못 가겠다. 위험, 잘못하면 위험하겠다라고 판단했는데 이 친구들이 중간에 포기하고 내려가더라고요.
음, 철수를
자기는 못 올라가, 안 올라가겠다는 거야. 그냥 철수하겠다는 거야. 그, 그렇다고 저희는 이게 마지막 기회인데 여기서 철수, 우리 내려가면 이제, 이제 이게 끝, 끝나는 부분인데 또 정상이 이제 이렇게 얼마 남지 않았는데 포기할 수 없겠더라고요. 야, 가자, 우리. 우리 둘은 어쨌든 가는, 가는 거다. 그 후배를 이제 데리고 이제 같이 정상 올라가는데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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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결국엔 한 일곱 시 반 깜깜할 때쯤 돼서 정상 한 백여 미터를 남겨놓고 거기서 딱 등반이 딱 멈춘 거예요.
음,
더 이상 올라갈 수 없고 그렇다 또 내려갈 수 없고 힘이 완전히 모든 게 다 이렇게 소진된 상태야.
탈진 상태로 거의.
소진된, 소진된 상태야. 지금 말고 탈진하고. 그러니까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그 힘조차도 없는 거예요.
음,
호흡조차도 힘든 거야. 그 무전기실에서, 무전기에서는 이제 얼마 남았냐, 정상 얼마 남았냐, 막 이제 베이스캠프에서 계속 빨리 막 연락이 오는데, 무전기에 대고 이걸 누르고서 얘기할 수 있는 힘조차도 없는 거예요.
음, 그럴 틈도 없으시구나.
예, 예, 그럴, 그래서 하는 거예요.
예.
아니, 말 그대로 뭐, 초종이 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근데 그 거기가 이런 이게 깍이 낭떠러지, 경사에 절벽이거든요. 절벽이 상단부에서 이제 정상하다 이렇게 보니까 어디 걸터 앉아 있을 데도 없어요. 이게 이제 확보줄 이게 줄, 줄에 이제 이게 매달린 상태니까.
줄에 매달려서
야, 근데 여기서 이제 좀 한 뭐 한 십여 분 정도만, 이십 분 정도만 이렇게 거꾸로 역으로 내려가면 거기 좀 안전한 이렇게 널, 널찍한 데가 있는 걸 알아요. 근데 거기를 내려갈 수가 없는 거야. 그 힘이 없는 거야, 그 힘이.
힘이 없으니까.
거기 그냥 매달지. 야, 그, 그 정도. 그 나중에 이제 무전기 끄고, 계속 근데 말도 못 하는데 뭐 어떻게 배터리라도 아껴야지. 끄고. 그 다음에 거기 이제 이렇게 매달려 있으니까 어떻게 매달려 있습니까? 그래갖고 얼음 사면인데 얼음하고 뭐 바위가 믹스가 섞여 있는데 거기 이제 이 피케를 하고 있어요, 이게.
네.
그래갖고 얼음을 톡톡톡톡톡 막 깨냈어, 막 깨내가지고 장갑 두 개 깔 정도 크기 공간이고 요거 공간을 이제 겨우 얼음을 깎아낸 거야, 이렇게. 거기 장갑, 겉에 장갑 두 개를 여기다가 딱 깔고 거기 엉덩이 딱 걸치고 <clears throat> 확보줄하고 걸고 이러고 딱 절벽에 이렇게 앉아 이러고 매달려 있는 거야. 그다음 걸, 살짝 걸, 걸치고 말이야. 야, 생각해보세요. 그 상태. 까가지고 절벽 위로 매달렸다 생각해.
그냥 벽에 매달- 매달려 있는 거네요, 그냥.
팔천오백. 그렇지. 팔천오백 미터에서. 어? 팔천오백 미터에서. 다리는 이게 허공에 이렇게 떠있는, 떠있는 거 아니지만 이렇게 경사이 있으니까 이렇게 아이젠 발에, 아이젠 찼으니까 얼음 찍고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죠.
떠 있는 상태고.
이러고서 얼마나 한 열 시간 넘게 매달렸어요. 이 상태로. 이 상태로. 꼼짝 못하고. 지금 이러고서 한 열 시간 있으라면 어떨까요?
저는 못하죠.
여기서도, 야, 우리 이런 상황에서도 그냥 하물며 팔천오백 미터라는 그 지점에서 그 날이 어두운 그 밤에 말이에요. 밤새. 거기서 그 시간을 보내면서 밤을 지샌다는 것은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건 죽음의 죽음. 죽음과는 다름없어요. 그런데 그 밤에 그 죽음의 밤을 지새고 날이 밝고 사는 거예요. 그때 그 밤에 그 막 시간 점점 점점 막 지나갈 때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막 이렇게 갈 때 어 나중에는 이제 졸면 안 된다. 졸면 죽는다. 후배가 저보다 한 삼 미터 위에, 한 오 미터 정도 위에 있었어요. 그래도 거의 아예 턱에 걸터 앉아 있는 상태죠. 절대 졸면 안 된다. 네가 졸면 내가 너를 깨울 것이고, 내가 졸면 너를 깨, 네가 나를 깨워야 된다. 서로 우리 절대 졸면 안 된다. 살 수 있는 데까지 살아야 된다. 이러면서 이제 막 앉았는데 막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이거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막 깜빡 졸면 이제 막 환청 증세가 나타나는 거예요. 막 사람 소리가 막 들리고 막 제가 거기에 매달리는 게 아니고 대한민국 한국의 어디 어디 이런 뭐 이런, 이런 식당 같은데 이런 데서 막 음식을 먹어서 뭐 사람들하고 같이 막 담소 나누면서 막 왁자지껄한 막 이런 소리가 막 들리는 거야. 어 그래 그래 막 혼자서 중얼중얼 거려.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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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다 눈 딱 뜨면 현실이 그게 아니야. 눈이 막 내려 눈이 눈이 쫙 소복이 쌓이고 어이 추워 어이 눈 털고 살아야 된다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또 깜빡 졸고 또 이게 계속 반복되는 그런 증세가. 근데 그날 밤에 제가 살 수 있었던 게 바람이 거의 안 불었어요. 무풍이 무풍. 야, 근데 그때 마침 이제 그런 시간 계속 가다 가다 결국에 이제 아 이게 더 이상 내가 더 이상 못 버티겠다라는 걸 순간에 딱 오더라고요. 이상, 이 상태로 나 더 이상 못 버티겠다.
그래서 네. 네.
아, 그럼 나도 이렇게 뭐 먼저 간 동료들처럼 나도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생을 마감하게 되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죽음 받아들이자. 여지껏 내가 끝까지 막 살아야겠다 버티겠지만 이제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는 거예요. 이제, 이제 죽음을 받아들여야죠. 그러면서 딱 있는데 아 그래 그래도 내가 이렇게 그냥 죽는 것보다 어쨌든 뭐 말씀하신 대로 직접 그 상황에서 뭐 쓸, 뭐 쓸 수는 없지만 마음속에라도 마음, 마음으로라도 내가 어떤 마음속에 유, 유언을 남겨야겠다. 가족들에게, 자식들에게, 더군다나 자식들에게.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그 마지막 유언을 마음속에 유언을 남겨. 이게 분명히 전달될 거라고 그랬어요.
어, 분명히 어떤 그런 기운이, 예, 예운이, 에너지, 이런 부분이 제 생각이 텔레파시를 통해서 어쨌든 이런 것이 저 분명히 전달될 거라고 생각하고 마음속 유언한 거예요.
그 당시에, 예.
그러고 나서 딱 유언하고 나서 딱 앉아있는데 마음이 그렇게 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야, 그래서 두려움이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가만히 그냥 앉아있는데 이제 죽음을 이제 받아들이려고 앉아있는데 그러면서도 또 깨고 저고 저고 어느 순간 이제 여명이 밝으면서 해가 떠오르는 거야.
음,
그 해를 딱 보는 순간 와, 갑자기 그 태양의 기운이 햇살이 쫙 밑에서 구름 사이를 뚫고 구름보다 한참 위에 올라가 위에 있죠. 제가 구름이 쫙 아래 깔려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 구름이 막 이렇게 흘러가면서 그 사이로 햇살이 비치면서 올라오는데 그걸 딱 보는 순간 진짜요. 사람이 요런, 요런 상태로서 열 시간을 이렇게 안전벨트 차고 이렇게 거기 이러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막 다 이게 마비가 다 됐죠. 이게 얼었죠, 다 밤새. 그렇지 않습니까? 팔천오백 미터인데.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진짜 그걸 딱 보는 순간 그 태양의 기운이 제 눈을 통해서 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모든 이 핏줄에서 그 에너지들이 뜨거운 에너지가 이렇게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몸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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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뜨뜻해, 뜨뜻해지는 것 같으면서 이렇게 막 혈액순환이 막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몸 움직임이 있는 거예요. 와, 드디어 살았다, 살았어. 우리가 살아남았다. 그래갖고 후배를 막 이거 죽었나 살았냐고 그러니까 안 죽었다고. 그래서 걔를 이제 막 깨워갖고 이제 야, 우리가 살았지 않냐. 사는 게 어디, 야, 이게 있을 수 있냐, 일이냐 말이야. 그러면서 다시 거기를 백여 미터 남은 곳을 기어, 기어, 기어가지고 정상으로 올라간 거예요.
음.
거기서 야, 완전 개뿔 우리 살았으니까 내려가자. 당연히 그렇게 그런 말이 나와야 되는데 저는 거기서 또 야, 정상이 백 미터밖에 안 남았으니까 우리 올라가자 말이야. 그러면서 제가 거기를 막 그 후배를 또 독려해가지고 막 기어 기어서 이제 정상 올라선 거예요. 근데 베이스캠프에서 그때 무전교신도 안 되지. 밤새 여덟 시 막 거기서 정상 백 미터 남은 지점이라고 그러죠. 아, 아, 그래, 끝났다.
변을 당한 줄 알고 사망 당한 줄 알고, 예.
끝났고 베이스캠프에서 방송팀하고 그 언론팀은 사망기사, 사망기사 쓰고 이제 아침까지 새벽까지 한, 아침까지 보고 아무 연락 없고 아무도 이제 한국으로 보내려고 전송시키려고.
음.
그러면서 그 새벽에 이제 여명 할 때 베이스캠프에서 방송 카메라 팀이 그 망원 카메라 갖고 쫙 저 올라간 루트로 서치를 한 거예요. 근데 정상 바로 직하에서 뭔 물체 두 개가 쫙 꾸물럭 꾸물럭 거리는 게 딱 보니까 야, 저기 살았다 살았어. 그걸 다 잡았어요.
음.
그게 완전 진짜 내려와서 우리가 찍은 거 보니까 완전 저 어디 그 우주에서 그 유영하는 것 같이 완전 슬로우 모션이야. 아니 막 기억이 올라가다가 팍 쓰러져갖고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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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십여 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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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다 또 다시 일어나서 또 막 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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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올라가다 팍 쓰러져서 <laughs> 십여 분 있다가
가만히 있다가 또.
그, 그, 그런 게 카메라가 다 야, 그런, 그런, 그런 진짜 기적 같은 그런 일들을 경험을.
그 당시에 그 마음속으로 비셨던 가족분들한테 마음속으로 비셨던 그게 전달이 돼가지고 말씀하신 것처럼 전달이 돼서 또 이렇게 따뜻한 햇빛도 다시 받을 수 있는 뭐 그렇게 됐었던 것 같기도 해요.
예. 글쎄, 그런 어떤 염원이, 그 많은 사람들의 염원과 가족들의 염원, 기원이 그런 게 뭐 전달이 됐고, 더 중, 뭐 중요한 건 결과적으로 이제 칸첸중가가 그 신이 저를 받아주신 거죠.
네. 예.
칸첸중가 시 선택해 준 거죠.
네.
두 번씩이나 실패하고서 동료 또 둘을 잃었을 때, 결국 세 번째만, 세, 그리고 세 명을 그 산에서 잃은 거지, 그 산에서만. 그랬을 때 그 칸첸중가 시인이, 아유, 그래. 내가 이제 너한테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그래, 너, 아유, 이렇게까지 내가, 참, 대단, 즐긴, 어?
네.
내가 너 어떤 넌 아직까지 죽을 때가 아닌가 보다. 그래, 올라와라.
음.
내 위로, 머리 위로 올라와라. 그러고 받아주신 것 같아요.
네. 우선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 성공하고 또 내려왔죠.
음, 대장님의 그 뭐
그런 일들이 뭐 저는 뭐 비즈니스 수도 없이 많이.
비일비재하시. 그 마지막 질문 하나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
그 이제 앞으로 이제 고산 등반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그분들에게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마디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예. 그럼 고산 등반을 하기 위해서는 저도 제가 처음부터 뭐 히말라야 그럼 팔천 미터 세계 최고 에베레스트 도전했습니까? 저는 처음부터 이제 세계 최고 에베레스트를 팔십오 년도에 제가 처음 도전한 산이 세계 최고 에베레스트예요.
그렇죠. 음.
처음 오른 산이 또 에베레스트고, 처음 번째 희생자가 나온 산도 에베레스트고.
네.
근데 제가 뭐 처음부터 그 에베레스트를 팔천 미터, 팔, 팔천팔백오십 미터 올라간 게 아니잖아요. 도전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원두봉산이라는 제 모산, 이 작은 칠백 미터급 되는 이런 산을 수없이 대한민국의 수많은 많은 산들을 수없이 오르다가 결국은 그런 어떤 꿈을 갖게 되고 그 꿈을 또 실행에 옮기게 되고 도전하게 된 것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낮은 산부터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예, 준비를 하고 그만큼 어떤 그 기량을 갈고 닦고 그 다음에 그 이런 높은 산을 도전해야 된다는 거죠.
네. 준비.
그러니까 철저한 준비와 완전 완벽한 어떤 준비와 훈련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러니까 항상 산을 올라갈 때 자연을 접할 때는 이런 그런 마음이 서로가 마음과 마음이 사랑한 마음이 통해야 된다는 거죠.
마음가짐. 음.
산과 내가 하나가 된다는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가장 또 중요한 또 한 가지, 항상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
네, 네. 예, 예.
겸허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절대 이 자연 앞에서는 경거망동하는 마음, 자만심을 가지면 그건 바로 사고입니다.
음.
큰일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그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겸허한 마음을 가지고 시작할 때 처음에 마음이 끝까지 정상을 갖다 내려올 때까지 이 초심의 마음을 변화, 변하면 안 된다.
예. 조그만 것부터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그리고 가서는 항상 즐기는 그런 마음으로 하되 처음부터 끝까지 자, 겸손을 잃지 말고 자만하지 말 것.
네. 그렇죠. 완벽하게 준비하고. 네. 네. 겸손한 마음. 네. 예, 예, 예.
이 네 가지로 좀 정리가 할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네.
자, 알겠습니다. 그 장시간 동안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아마 말씀해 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고산에 대한 그 잘 모르시는 분들은 많은 정보가 없었을 것 같고요.
네네. 네네.
앞으로도 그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도 어, 엄 대장님의 말씀을 듣고 아마 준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장시간 동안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이 좋은 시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Safety and smile.
국립공원 트레킹 스쿨 화이팅!
도전! 화이팅!
Not gonna come down. All these heroes come and go. All these heroes come and go.